여기는 울산 북구 화봉동에 있는 봉사단체인 행복발전소입니다. 이곳 이 층에 배움 행복학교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
저는 행복발전소 배움 행복학교 교사로 봉사하고 있는 박상호입니다.
여기는 무엇을 하는 곳이며 어떤 분들이 주로 오시나요?
어르신들께서 어, 어릴 때 어떠한 사유로 공부를 못하신 분들, 뭐 가난해서 일이 바빠서 남자에 밀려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 주로 오시고요. 뭐 은행이나 또 여러, 가, 여러 군데 가서 한글을 몰라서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이 주로 오시는 곳입니다.
어떤 사정으로 한글을 못 배우셨는지요?
나는 촌에요. 안동, 안동 사람이거든요. 안동에 촌에 살아가지고 가정도 어렵고 그래가지고 공부를 못했습니다.
공부하라고 뭐 어디서 와가지고 적으라 카대. 우리 친구가 공부하 친구도 공부하러 안 간다 해가 나도 뭐 안 간다고 그래. 그게 제일 후회가 됩니다. 딴 건 후회 안 되고.
저 이제 공부를 좀 배우고 싶어서 저 야간 학교로 가랍디다. 가보니까 이제 내 또래가 있어야 내가 배우지. 전부 다 가지고 남자들만 막 바글바글하고 그래가지고 못 배웠어요.
그해 가을에 돌아가셨어. 내 열두 살 되면서 돌아가셨는데 그 전에부터 아파갖고 동생이 세 명이 있었어요. 그러니 학교 갈 수가 애할매도 친할매도 없어갖고 학교에 갈 수가 없었어요. 뭐가 뭐렇게 해서 못 간 게 아니에요.
수업할 때 분위기는 어떤가요?
네, 여기 오시는 학생분들은 날씨가 추우나 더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, 나오셔가지고 공부하는 그 자세들이 아주 열정적으로 어, 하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대견스러운 그런 어, 자세를 갖고 있다 이래 보고,
살아오시면서 한글을 몰라서 불편하였거나 어려웠던 일은?
어, 그렇지. 뭐, 뭐, 어려운 그런 말 다 못하지. 뭐, 은행도 못 가고. 그러니까, 그런 이제 은행 가고 이러면 항시 자식을 앞세우고. 지금은 이제 며느리를 앞세우고 가고 이랍니다.
어, 동사무소 가서 뭐 서류 떼려고 해도 그것도 못하지. 그 내 모함도 많이 받았거든요. 그 동사무소 직원들한테 모른다고.
결혼하고 영감이 살다가 중동 지역에 돈을 벌러 갔어요. 편지를 쓸 수가 있어야지. 편지를 한 번도 못 써왔어요.
학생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?
아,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겠지만은 다소 몸이 불편하시더라도 나오셔가지고 아, 끝까지 공부하셔갖고 어, 배움의 어떤 행복을 느끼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니 어, 할 수 있는 때까지 공부하셔가지고 행복한 삶을 어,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
한글을 배워보니 어떤지요? 그리고 앞으로 공부하시면서 각오는?
가고는 이제 죽을 때까지 배워야지. 근데 지금 죽어도 한은 없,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나는 한이 맺혔었어요.
앞으로 뭐 내가 뭐 인지 나이가 들어 뭐 하겠는겨. 그래도 내가 이래 안다는 게 그게 기분 좋고 좋습니다.
길가 간판은 보고만 내 이름 쉬고만 그 정도는 하니까 이렇게 안 돼요. <laughs>
한글을 아직 못 배우신 나이 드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뭐라고 말할까요? 하여튼 일단은 시작이 바이라고 나와가지고 어, 시작하면은 한자라도 비우고 나오면은 또 친구들도 생기고 또 내가 또 말도 할 수도 있고 또 상대방 말도 들을 수도 있고 몰라요. 하여튼 뭐 나는 좋아해.
메고 가는 가방 속에 배움의 열정을 가득 담아 못다한 배움의 한을 풀어가는 어르신들. 배움 행복학교에서 배우고 익혀 더 나은 삶을 살아가시길 기대해 봅니다.
배우는 행복학교 화이팅!